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안녕하세요. 이번 주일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 말씀입니다. 어린이 그림 성경에 보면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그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이야기입니다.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죠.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열 명의 정탐꾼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두 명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하는 내용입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울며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지내다가 죽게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부정적인 보고를 한 열 명과 긍정적인 보고를 한 두 명의 정탐꾼의 차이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 차이점이 무엇이었길래 가나안 땅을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의 결론을 얻게 되었을까요? 사실만 보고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약속을 믿고 믿음의 말을 하느냐의 차이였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본 것은 똑같았습니다. 견고한 성읍들과 거대한 아낙자손들, 몸집이 큰 아낙자손들을 보면서 부정적인 보고를 한 사람들은 그들이 견고하고 장대하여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표현하였고, 똑같은 것을 보았지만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차지할 수 있다 라는 것이 달랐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부분입니다. 사실만 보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가? 약속을 믿고 믿음의 말을 하면서 사는가? 이 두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느냐 못 들어갔느냐의 결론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화가 나셨던 부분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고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보이는 것들로 인해 마음이 좌절되고 두려운 아낙자손 같은 상황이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말을 하면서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럼 이번 주 성경 이야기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시나 광야에서 십계명을 받은 후에 바란 광야에 도착했을 때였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인지 궁금하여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기로 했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은 열두 지파의 족장들이었는데요. 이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답니다. 모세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이 어떤지 잘 살펴보고 오세요. 그 땅의 사람들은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 그들이 사는 땅은 좋은지 나쁜지, 성읍은 진영인지 산성인지를 꼭 보고 오세요. 그리고 돌아올 때는 그 땅에 실과를 꼭 가지고 오기를 바랍니다. 정탐꾼들이 들어가는 그 시기는 포도가 처음 익을 시기였답니다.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이곳저곳을 잘 살펴보았답니다. 헤브론도 가보고 에스골 골짜기도 가보았어요. 그런데 헤브론에 살고 있는 아낙 자손들을 보고 정탐꾼들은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낙 자손들은 키가 매우 크고 덩치가 큰 거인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다윗과 싸운 골리앗 아시죠? 골리앗이 바로 아낙 자손 중에 속하거든요. 그리고 정탐꾼들은 성읍이 크고 매우 견고한 것들을 보았어요. 정탐꾼들은 사십 일간의 정탐을 마치고 에스골 골짜기에서 포도송이를 가지고 가데스 바네아로 다시 돌아왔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탐꾼들의 이야기가 매우 궁금했어요.
열 명의 정탐꾼이 먼저 보고하기 시작했어요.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이 열매를 보세요. 매우 좋죠? 하지만 그 땅의 성읍은 매우 크고 견고하고 그 땅에 사는 백성들은 아낙자손으로 매우 크고 거대하여 우리는 그에 비하면은 메뚜기와 같아요. 우리는 그 백성을 이기지 못할 거예요. 열 명의 정탐꾼은 가나안 땅의 백성들을 보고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약속은 까마득히 잊어버렸어요. 두려워했고 무서워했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말았어요. 하지만 나머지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답니다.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분명 차지할 수 있을 겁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다녀왔지만 이렇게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야기보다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더 마음에 두었어요. 그래서 밤새도록 울며 통곡하며 어찌하면 좋겠느냐고, 왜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서 그 땅에 들어가 칼에 죽게 만드냐고 하면서 원망하며 불평하였답니다. 그때 다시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그들은 우리의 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이잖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답니다. 결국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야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오늘의 말씀 포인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말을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부정적인 말을 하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신답니다. 당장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확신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믿음의 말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그 땅을 정탐하였는데 열 명은 사실 그대로를 두려워하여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믿음의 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시고 보이는 상황에 마음이 두렵고 입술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게 하시고 약속을 믿음으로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의 말을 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코로나로부터 온 세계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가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월 이십일 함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찬양부터 할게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박수 칠까? 우리 박수 치면서 할까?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와, 함께 찬양 잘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 볼게요. 바다가 갈라졌어. 이스라엘 백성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향했어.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지. 그런데 이게 웬일이야? 눈앞에 넘실대는 바다가 펼쳐져 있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은 옴짝달싹할 수 없는 처지가 되고 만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갈라진 바닷길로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어. 바닷물이 길 양쪽에 높은 벽을 만들고 있어서 두렵기도 했지. 하지만 하나님께 감사 찬송하면서 바다를 건넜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바다를 건널 때까지 바닷물은 그렇게 갈라져 있었단다. 그때 홍해에 다다른 이집트 군인들은 깜짝 놀랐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갈라진 바다를 건너잖아. 이집트 군인들은 재빨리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아 바다로 들어섰어. 말과 전차를 타고서 말이야. 과연 이집트 군대는 홍해를 건넜을까? 모세가 바다를 향해 두 팔을 쭉 뻗자 갈라져 있던 바닷물이 갑자기 무서운 속도로 합쳐졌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와도 늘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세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교회를 가기도 어렵고 많은 사람들이 어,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빨리 사라져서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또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